안녕하세요. 오토in 김학수 기자입니다. 도요타 렉서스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벤틀리를 들렸습니다. 자, 벤틀리는 이번에 최초의 SUV 모델 벤테이가를 출시를 했는데요. 벤틀리 고유의 디자인에 SUV의 감성을 가졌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럭셔리 브랜드에 진출할 수 있는 벤틀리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. 실제로 해외에서도 평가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우람한 차체와 벤틀리 고유의 V12 엔진을 장착하기 때문에 우수한 퍼포먼스까지 갖추고 있어서 굉장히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벤틀리 부스는 좀 출입 제한이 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한데요. 자, 멀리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는 이제 컨티넨탈 GT V8, 그러니까 8기통 모델이 있습니다. downsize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8기통 twin turbo 엔진 장착해서 퍼포먼스 그대로 유지하면서 효율성은 좀 더 개선한 모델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플라잉 스퍼 모델이 있는데요. 플라잉 스퍼 모델은 현재 벤틀리 주력 세단 모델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. 벤틀리 고유의 우람한 그릴 디자인과 넓은 실내 공간, 그리고 뛰어난 퍼포먼스를 갖추고 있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자, 플라잉 스퍼 같은 경우는 W12, 그러니까 12기통인데 V6기통이 두 개가 붙어있는 엔진을 할 수 있겠는데요. 최고 출력 625마력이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출력이죠. 덩치가 워낙 큰데도 출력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데, 자, 벤틀리는 아직 시승을 못 해봐서 좀 아쉽긴 한데, 자, 많은 분들이 벤틀리 보시면, 벤틀리는 근데 벤틀리 방문하시려면은 그 입장 출입 대기 시간이 있어가지고 좀 기다리셨다가 입장을 하게 돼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벤테이가 그리고 컨티넨탈 GT V8 플라잉 스퍼였습니다. 자, 잠시 후에는 렉서스 부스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 뵙겠습니다.